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산의 마을을 이야기와 노래로 만나는 경산곡곡 마을따라 노래따라 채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걸어볼 마을은 경산시 압량읍의 당음리입니다. 이 마을은 신라의 장군 김유신이 군사를 이끌고 말을 달리던 전설의 들판이자 신라군의 군막이 있었던 역사의 마을입니다. 지금부터 당음리에 얽힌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음리는 압독국 시절 노사화현 곧 자인현의 마사촌에서 시작된 마을입니다. 마사는 말을 기르며 군사 훈련을 하던 들판이라는 뜻으로 김유신 장군과 군사들이 말을 몰며 삼국통일의 기초를 닦은 데서 유래했답니다. 1469년 경상도 석찬지리지에서 마사리라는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데 당시 마사리는 갑제동, 현흥리, 의송리, 당리 등을 아우르던 큰 마을이었습니다. 조선 초 행정구역 개편으로 마사리는 여러 마을로 나뉘었고 1637년 자인이 경주부에서 독립하면서 자인현 서면으로 편입되어 당음리라는 새 이름을 얻게 되었답니다. 마을 이름 당음은 제방 위로 흐르는 물소리에서 유래되었다고 전해지며 1912년 지적도에 따르면 마을 동쪽 백안리와의 경계에 뚝이 있고 그 아래로 개울이 흐르고 있는 것으로 보아 구전이 사실인 것으로 보입니다. 당음리라는 이름은 1789년 호구총수에 처음 등장하며 1895년엔 자인군 서면 당음동, 1914년엔 경산군 압량면 당음동으로 바뀌었다가 2020년부터는 지금의 압량읍 당음리로 이어지고 있지요. 현재 이 마을은 마사리와 금학동 두 개의 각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사리는 당음리의 중심 촌락으로 이 마을의 기원과 정체성을 고스란히 간직한 삶의 터전입니다. 행정명은 바뀌었지만 지금도 주민들은 이곳을 마사리라 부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1888년에는 20가구, 1912년엔 36가구가 살았던 조용한 들판 마을이랍니다. 그리고 당음리 회관에서 서남쪽 1km 거리에 산상등 너머에는 금학동이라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신라시대 군사들이 막을 치고 주둔했다고 하여 군막이라 불리던 이곳은 세월이 흐르며 금막동으로 또다시 금학동으로 그 이름을 바꾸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1912년에는 16가구가 살았고 지금도 조용한 각단으로 이제는 오로지 땅만이 신라군의 군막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음리에는 이름도 모양도 특별한 골짜기와 산들이 많습니다. 마을 서쪽 언덕에는 모과나무가 많아 사람들은 그곳을 모개만댕이라 부르고 금학동 남쪽에는 원효와 설총을 모신 선앙당이 있어서 선앙등이라는 이름이 전해집니다. 금학동 동북쪽 지형은 학이 앉아있는 형상이라 하여 산상금학이라 불리며 그 언덕은 산상등이라 불립니다. 당음지 서쪽 산은 예전 배씨가 소유했다 하여 배씨산이라 불렀고 신월리와의 경계에 있는 골짜기는 지금도 갓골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윗골, 큰골, 잔골, 산대골 등의 골짜기가 있답니다. 그리고 당음리 배시산 옆에는 지미못이라 부르던 당음지가 있고 금악동 남쪽 선앙딩이 옆에는 정기못이라 불렀던 정상지가 있답니다. 이들 지명과 저수지들은 단순한 땅과 저수지 이름이 아니라 이 마을이 걸어온 시간의 기록이며 오늘도 살아 숨쉬는 작은 역사입니다. 그리고 1960년대 이 마을의 변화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미국의 메노나이트 선교사들이 당음리를 중심으로 농촌진흥운동을 펼쳤던 것이지요. 경산 신천동에 위치한 메노나이트 직업학교를 거점으로 우물을 파고 선진 농법을 보급하여 당음리 사람들의 삶에 조용하지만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 변화의 흔적은 지금도 밭과 집 그리고 주민들의 기억 속에 오롯이 남아있답니다. 당음리는 유적도 많답니다. 마사리와 모계만댕이 일대에는 삼국시대 고분 수십 기가 있었고 토기편과 자기편이 출토된 주거지 또한 발견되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대부분 도굴되거나 개발로 사라졌지만 이 일대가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아온 중요한 터전이었다는 사실은 그 흔적만으로도 충분히 말해줍니다. 그리고 당음리가 더욱 특별한 이유는 바로 신라군의 군막이 실제로 존재했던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당음리 391번지에 자리한 저수지 당음지는 1469년 경상도 속찬지리지에 금막제로 기록되어 있고 1765년 여지도서에는 금악제, 1933년 경산군지에서는 당음제로 이름이 바뀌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름의 변화 속에서 가장 중요한 단서는 바로 그 첫 이름 금막입니다. 금막은 군사들이 막을 치고 주둔했던 장소, 즉 신라의 군막에서 유래한 이름이죠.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당음리는 신라시대 김유신 장군이 압독주의 군주로 있으면서 군사를 이끌고 훈련을 펼쳤던 곳입니다. 그리고 말을 몰던 들판이라는 뜻의 마사라는 지명 역시 이곳이 군사훈련지였음을 뒷받침해줍니다. 이후 조선 중기 풍수지리의 영향을 받아 금막은 금악으로, 금막제는 금악제로 점차 바뀌었지만 당음지와 그 일대를 둘러싼 지명과 유적 그리고 전해지는 기록들은 이곳이 신라군의 실제 주둔지였음을 지금도 조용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부정리의 마위지가 신라군이 말에게 물을 먹이던 곳이라고 전하지만 이곳 당음지와 그 일대는 문헌과 지명, 유물이 함께 증명하는 신라군의 군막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당음리는 김유신 장군의 삼국통일의 염원, 신라군과 말, 고분과 저수지, 전설과 역사가 겹겹이 켜켜이 쌓여있는 마을입니다. 현재 당음리는 약 150여 가구, 300여 명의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으며 매년 당음리 주민들의 건강을 기원하는 행사를 하면서 당음리 입구에 있는 느티나무 두 그루처럼 이 터전에 굳건히 뿌리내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산에 오신다면 당음리도 꼭 한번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신라군의 말발굽 소리가 울리던 들판, 군막이 나부끼던 저수지, 사람들의 애환이 깃든 골목골목을 따라 걷다 보면 여러분의 마음에도 어느덧 천년의 바람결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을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주민들의 마음을 노래로 담아낸 내 사랑 당음리를 감상하시면서 다음에는 또 다른 경산의 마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 대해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가 다른 마을 이야기 영상을 올릴 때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산곡곡 마을따라 노래따라 채널 이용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사리에 해가 뜨니 산대골에 새가 울고 골목골목 벚꽃 피니 집집마다 사랑 피네. 들판마다 서린 눈물 달꽃으로 닦아내고 가슴마다 맺힌 한숨 당음지에 묻어보세. 마사리야 마사리야 우리 마을 당음리야. 두 손 잡고 마주보며 어와둥실 사랑하세. 금악동에 달이 뜨니 당음지에 붕어 뛰고 서낭당의 처녀 총각 두 손 모아 언약하네. 울며 떠난 가게 만딩 내 사랑과 돌아오니 동구 밖에 우리 엄매 덩실덩실 춤을 추네. 마사리야 마사리야 우리 마을 당음리야. 두 손 잡고 마주보며 어와둥실 사랑하세. 말 달리던 마사리는 구름 속에 흘러가도 너와 내가 맺은 언약 서낭딩이 목에딩이 골골마다 들판마다 영원토록 고여있네. 당음지에 비친 달이 그대 눈에 둥실 떠서 내 맘속에 스며드니 우리 마을 당음리네. 마사리야 마사리야 우리 마을 두 손 잡고 마주보며 어와 둥실 사랑하세. 마사리야 마사리야 우리 마을 당음리야. 두 손 잡고 마주보며 어와 둥실 사랑하세. 어와 둥실 사랑하세.